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GOOJODOQ 아이패드 미니 매직 키보드 케이스는 정말 멋진 아이템이에요. Floating cantilever 스탠드 덕분에 여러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멀티터치 trackpad는 정말 부드럽고 직관적이어서 작업 효율이 확실히 높아졌답니다. 패션적인 디자인은 물론이고 육 세대 아이패드 미니와의 완벽한 호환성까지 갖추고 있어 더욱 매력적이에요. 이 제품 덕분에 나만의 작업 공간이 한층 더 스타일리시해졌어요. 아이패드로 다양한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이 가습기 콤보 포함 공기 청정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공기 중에 포름알데히드와 벤젠을 각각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 제거해준다고 하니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이겠어요. 소음도 삼십 데시벨 이하로 조용해서 침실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애완동물 털이나 흡연으로 인한 냄새 제거에도 효과적이라니 집에서 쾌적함을 느끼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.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에디파이어 엠아포 스튜디오 모니터 이 점 영 스피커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해요. 클래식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목재 인클로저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네요. 특히 내장된 Class D 앰프와 디에스피 기술 덕분에 깨끗하고 정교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. 알씨에이, 티알에스 Balanced, 오 입력 옵션도 다양해서 연결이 정말 간편해요. 사십이 와트의 파워풀한 출력으로 음악을 더욱 풍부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완벽한 스튜디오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강력 추천입니다.